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 하나로 여러분의 인생을 확 바꿔줄 마법 같은 습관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 손에서 스마트폰을 빼놓고는 하루를 상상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 녀석 잘 쓰면 진짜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스마트폰으로 인생을 레벨업 시켜보자고요. 첫 번째 습관, 바로 시간 관리 앱 활용입니다. 혹시 나는 왜 이렇게 시간이 없을까 생각하신 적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시간 관리 앱을 쓰면 낭비되는 시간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유튜브 보느라 이 시간을 썼다, 이런 식으로요. 시간을 기록하고 분석하고 계획을 세우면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치 게임 캐릭터 레벨 올리듯이 여러분의 하루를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두 번째 습관, 온라인 학습 플랫폼 이용입니다. 요즘 세상 배우고 싶은 게 너무 많잖아요. 코딩, 디자인, 외국어. 예전 같으면 학원 가고 책 사서 공부하고 돈도 시간도 많이 들었을 텐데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강의를 들을 수 있어요. 자기 개발은 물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가능하죠. 자, 이제 스마트폰으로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마음껏 채워보세요. 세 번째 습관, 독서 앱 사용입니다. 종이책의 감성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스마트폰으로 독서를 하면 짱! 나는 시간에 언제든 책을 읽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지하철에서, 버스 안에서, 심지어 화장실에서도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의 생각의 깊이를 더해보세요. 스마트폰이 여러분의 지적 성장을 돕는 최고의 친구가 될 거예요. 네 번째 습관, 소셜미디어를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멍하니 남의 사진 보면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나만의 콘텐츠를 만들어보세요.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여러분의 재능을 세상에 알릴 수 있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소통은 필수겠죠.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통해 세상을 향해 멋지게 자신을 표현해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 디지털 디톡스입니다. 스마트폰을 너무 오래 사용하면 오히려 삶의 질이 떨어질 수 있어요. 알람을 끄고 불필요한 앱 알림을 차단하고 스마트폰 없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산책을 하거나 친구들과 만나 수다를 떨거나 아니면 그냥 멍하니 하늘을 바라보는 것도 좋겠죠. 디지털 디톡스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아보세요. 자, 어떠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습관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스마트폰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제 스마트하게 사용해서 더 멋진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